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이번 주에 이 노아의 방주의 이야기, 또 홍수와 또 그 이후에 이 땅에 도착한 노아의 가족들이 이제 이 땅을 다시 일구고 또 이 땅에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며 또 마침내는 충만하게 된, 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이 축복을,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어제 저녁 예배 가운데서 나누었는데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땅에 충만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그 자체로 축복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죄악이 관영됨을, 그러니까 죄악이 가득 참을 보시고 땅을 심판하셨는데, 이제는 그 죄악이 가득 차는 것 대신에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가 노아의 가족과도 같은 교회와 성도들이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땅을 가득 채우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죄와 이 생명의 어떤 이 대결, 우리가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생명의 어떤 투쟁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것이고 또 생육하는 것이고, 그래서 더 나아가서 번성하고 또한 충만하게 되는, 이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봉헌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이제 온전하게 드릴 수 있게 되는 그런 완전함의 제사, 그것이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런 축복으로 그렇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홍수 이후에 땅에 도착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도 보는데요. 그 구 장 일 절에서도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그리고 오늘 팔 절에서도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 제사장을 세우는 그 원칙도 그 아버지를 그냥 제사장으로 세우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을 함께 세우죠. 세대와 세대를 함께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기서 너와 함께한, 예, 노아와 함께한 아들들에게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이 에트라고 하는 그 말이요. 그래서 아주 가깝게 곁에서 돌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너와 가까이 있는 그 아들들에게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세대의 동역, 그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의 마음을 서로에게로 돌이키고 동역하는 그러한 이 아름다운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요. 실은 그 이전까지는 아버지와 아들의 어떤 동역을 뭐 아담과 또 뭐 가인에게서나 또 다른 사람들에게서 좀처럼 보기가 어려운 장면이었죠. 그러나 마지막 때가 되면 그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그리스도 예수와의 오심의 아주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사실 결정적인 어떤 키와 같은 것인데, 마지막 그 날이 가까웠을 때 주님께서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신다고 말씀하셨고, 그것은 세례 요한으로 우리 가운데에 그 상징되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그러니까 곧 그것은 교회를 말하는 것이고요. 또 이 교회 공동체의 핵심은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에게 마음을 돌이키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뭐 교회라고 생각할 때 물론 뭐 다음 세대가 중요하고 뭐 자녀들 교육이 우리에게 중요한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그것이 우리의 사역의 어떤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마음이 자녀들에게로 돌이켜지고 자녀들의 마음이 아비들에게로 돌이켜지는 것이 교회가 가져야 할 이 사역의 방향이나 아니면 사명의 가장 중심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너희를 치리라고 말씀을 하시죠. 만일 서로에게 마음이 돌이켜지면 이제 선지자 엘리야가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엘리야의 세대가 시작이 됩니다. 엘리야의 세대라고 하는 것은 그저 자녀 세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마음이 돌이켜진 세대를 의미합니다. 오늘날 세대 간의 갈등이 점점 격화되고 있고 서로 말이 안 통하고 생각이 통하지 않는 이러한 어떤 단절과 답답함과 또 그것을 넘어선 어떤 증오로까지 이어지는 그러한 이 공동체의 파괴를 우리가 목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어떻게 보면 나라를 잃는 것보다, 뭐 나라에 뭐 전쟁이 나고 나라를 잃는 것보다 더 불행하고 더 참혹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것은 예슈아가 다시 오심을 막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중요한 거, 뭐, 어, 뭐 나라가 부국, 뭐 강병하고 뭐 성장하고 뭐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그런 모든 것들을 이룬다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세대와 세대의 연합을 잃는다면 그것은 끝입니다. 대적이 아주 바라는 일이죠. 그러니까 번성을 줄게, 평안을 줄게, 돈을 줄게. 그런데 세대와 세대가 연합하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와의 오심을 예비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어나는 어떤 한세 사람의 이야기가 사실은 그리스도 예수와의 오심에, 다시 오심의 어떤 핵, 핵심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교회가 이것을 놓치고 만약에 다른 것을 잡는다? 예. 그것이야말로 정말로 적그리스도적인 어떤 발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애통해야 하면서 또 기도하고 또 간절하게 소망해야 되는 것, 또 이것을 위해서 나의 마음과 생각과 많은 것들을 사실은 내려놓아야 되죠. 포기해야 되고요. 또 양보해야 되고요. 또 귀 기울이고 겸손하게 엎드리고 나 자신을 굽으리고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마음이 돌이켜지는 것이지, 그냥 어떤 뭐 기계적으로 주술적으로 기적적으로 그냥 걔네들이 내 마음과 같이 되는, 이것은 뭐 그 서로에게 마음이 돌이켜지는 어떤 그러한 그 이 과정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건 뭐 그 이제 그 이단에서 무슨 어떤 주술적으로 뭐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뭐 이러한 에, 그 일들이죠. 그런데 우리는 끝까지 자기 자신을 내어주고 희생하는 것을 통해서 그 마음과 만나게 되는 어떤 그 기적적으로 그것을 찾아내서 서로에게 마음이 돌이켜지는 바로 그 사랑을 통해서 이 일들이 이루어짐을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사람을 세우신 이유가 제사장으로 서서 의의 제사장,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아모스서에서도 의와 정의를 강물과 같이 흐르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노아의 시대에, 노아의 홍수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이 의라고 하는, 공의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에도 굉장히 정의가 무엇인가, 공의를 어떻게 세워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떤 뭐 담론들이 있고 여러 가지 주장이 제기됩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이 의를 세우는 데 있어서의 핵심은 사랑이라는 것이죠. 사랑이 없이 만일 의를 행한다, 그러니까 사랑이 없는 공의를 주장하게 되면 예, 그것은 굉장히 폭력적인 구호가 됩니다. 다 죽여야 의가 세워질 수 있게 보이니까요. 사랑, 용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남에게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는 것이 공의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을 하시고, 이것, 이 공의를 세우는 자들이 이 땅에 주께서 세워주신 주님의 성도들, 의로운 제사장들을 주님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제사장들과 같이 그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말씀을 받는, 이게 얼마나 귀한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 토라 포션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 가정에서 자녀들과 함께 이 공동의 성경 읽기, 그러니까 공동체적으로 말씀을 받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이것은 개인 묵상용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큐티라고 해서 그냥 아주 조용하게 뭐 아이들도 다 차단된 그런 채로 이렇게 성경을 읽고 여기에 어떤 진리를 찾고 이런 방식의 어떤 이 말씀을 받는 방식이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말씀을 받는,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깨닫고 함께 성령을 체험하는 그러한 아주 귀한 이 공동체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노아의 홍수 이후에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졌던, 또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졌던, 또 우리와 우리의 아들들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빛의 이야기가 바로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러니까 그 모든 너희와 너희의 자손들에게 언약을 세울 것이고 너희, 너와 너와 함께한 모든 이 생물들에게 언약을 세울 것이다. 그런데 그 언약은 어떤 언약이냐면, 사실 언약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히브리 말로는 베리트라고 하는데요. 이 베리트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를 베어내다, 잘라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언약은 하나님이 다시는 세상을 심판하실 생각을 베어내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이기도 합니다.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누구와 누가 뭐 계약을 맺는다라고 할 때 그것은 정말로 서, 상대방에 대한 어떤 그 신뢰와 또한 존중이 기본이죠. 그러니까 언약을 맺는 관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짐승들과 언약을 맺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좋아하고 사랑하는 그 뭐 반려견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반려견과 내가 뭐 약속을 하거나 언약을 맺거나 뭐 계약을 하거나 이런 관계로까지는 가지 못하죠. 하나님이 우리와 언약을 세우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 거룩한 동역자로서 이렇게 인정하시고 또 그렇게 세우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존중과 신뢰의 표현이기도 하죠. 근데 오늘 주님께서 세우시는 언약은 다시는 세상을 물로 홍수로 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가 어제 이 말씀에서도 이 사람의 그 이제는 사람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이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서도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 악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오늘도 아, 이제 내가 이 물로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홍수 이전 시대에는 사람들의 도덕적인 상태가 심판의 이유가 됩니다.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지거나 도덕적인 상태가 아주 그 심각해지면 심판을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홍수 이후의 시대에는 사람들의 어떤 도덕적인 상태가 하나님의 심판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언약의 통로로서 세워주신 의인, 제사장, 예배자, 뭐 중보자, 성도라고 일컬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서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심판을 받기도 하고 또 구원을 얻기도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언약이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맡은 자들이 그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 전에는 그래서 사람들의 어떤 모든 상태, 모든 사람들의 어떤 상태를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뭐 의인이 있으면 의인은 살려주시지만 세상은 멸하시고 이러한 어떤 노아의 호, 이 홍수의 재앙을 내리셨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그렇게 하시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려서부터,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래부터 악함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러나 그들의 악함을 돌이킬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어떤 통로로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 놓으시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오늘 여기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무지개라고 하는 것은 그 이제 그 구름 사이에서 이 빛이 이렇게 투과하면서 일곱 개의 어떤 스펙트럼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일곱 개의 빛으로 그렇게 비춰지게 되는, 그러니까 하늘의 빛을 받아서 이 땅의 일곱 개의 빛, 빛으로, 빛의 띠로 그렇게 만들어내는 것이 이제 무지개의 어떤 과정이죠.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름 사이에 비가 올 때마다 이제 그 구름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그 무지개가 이 언약의 상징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이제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를 보게 되면 뭐 일곱 금촛대, 또 일곱 교회, 또 오늘 무지개의 그런 그 일곱 가지의 색깔을 우리가 예, 알죠. 뭐 빨주노초 파남보 우리가 대부분 다 아는 그러한 색입니다. 근데 그러한 모든 것이 다 이제 교회를 상징하고 언약을 맡은 주님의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러한 내가 다시는 세상을 심판하지 않고 용서하고 반드시 구해낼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을 맡은 자들이 어떻게 서느냐, 무지개가 있냐 없냐, 이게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와 같은 무지개의 언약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빛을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비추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 땅 가운데 굳건하게 세우는 그런 무지개와 같은 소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멸하시지 않으실 것이다. 소망을 선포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라고 하는 용서와 하나님의 인자를 선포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 끝없는 그리스도 예수와의 희생과 또 축복, 이러한 것들을 하늘의 빛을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비추는 그 통로로, 그러한 스펙트럼과 같은 그러한 그 존재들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이 땅 가운데 세우십니다. 그래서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 그러니까 하늘과 땅 사이에, 하나님과 생명체들 사이에 누가 서 있느냐? 이 사이에 서 있는 사람이 이제 제사장이고, 또 이것이 교회이고, 이것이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무지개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이 그 물론 빛을 가리는 어둠이기도 하지만 이 아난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죠. 그러니까 구름이 이 성막에 덮이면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속에 있을 때 무지개의 언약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그 무지개, 이건 뭐 그 캐셰트라고 히브리 말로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 캐셰트 뭐 그러니까 이 그 하나님의 이 그러니까 화살 모양, 그 무지개와 화살 같은 그러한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활이라는 그런 뜻인데요. 성경에서 이제 활과 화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온전하게 일치하는가라고 하는 것과 빗대어서 많이 계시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 죄라고 하는 것을 과녁에서 벗어났다, 화살, 활을 잘못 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으로 뭐 하타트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토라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명중되는 삶인데요. 무지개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언약의 통로로서 하나님의 말씀과 구원과 사랑과 용서의 통로로서 서는 그런 언약의 완전한 표징이 되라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토라라고 하는 말 자체가 표적을 명중시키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는 이제 세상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뚫고 주님의 빛으로, 또 주님의 빛의 통로들인 우리들을 통해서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시키시는 이 언약을 세우십니다. 세상과 하나님이 연결되는 통로가 만일 교회와 주의 성도들이 아니라면 어디에 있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계시하시고 직접적으로 역사하시죠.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제사장들을 통해서, 거룩한 주의 증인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빛을 비추시기로 결단하십니다. 그래서 많은 심판과 증오의 구호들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주의 언약과 또 다시는 너희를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소망을 이 세상 가운데 비출 그러한 거룩한 무지개의 통로, 그러한 스펙트럼으로 교회를 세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뭐 여름에 아, 그 끝자락에 예, 그렇게 그 뭐 어느 날 이렇게 교회에 나왔는데 아, 무지개가 정말로 이 이렇게 너무 선명하게, 우리 그 올해 여름이었습니다. 어, 그 얼마 전이었는데 너무 선명하게 교회 위에서 이렇게 떠오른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 그런 광경을 봤는데요. 멀리 있는 무지개는 봤습니다만은 바로 여기서 무지개가 떠오르는 것과 같이, 그래서 제가 뭐 사진도 찍어 놓았는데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교회 그 이 한새사람교회 위에 바로 무지개가 이렇게 솟아나는 그런 장면을 보고 너무 감사하고, 아, 우리가 이러한 통로가 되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언약의 통로, 내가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멸하지 않겠다. 너희의 상태가 어떻더라도, 너희 죄가 어떻더라도 내가 이것을 보고 너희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와 또 주의 사람들을 보시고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의 통로로서 우리에게 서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있어야 할 이유입니다. 이것을 보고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내가 기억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뭐 어떤 다른 조건이 없어요. 원래는 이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계약을 어겼을 경우에 어떻게 하겠다. 근데 그 뭐 일종의 제가 보기에는 약간의 불공정 계약처럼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조건은 무엇이냐면 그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게 하는 것. 그러니까 언약의 통로, 언약의 스펙트럼으로 교회가 온전하게 서는 것만이 이, 이것의 어떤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무지개가 구름 속에서 나타나면 이렇게 되는데, 바로 이 하나님의 빛의 통로로서 교회가 온전히 서게 되면 이 언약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기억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에스겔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에스겔의 환상 속에서 이, 이 주의 빛을 보게 되는데 그 사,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에스겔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주의 음성을 듣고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용서와 또 소망을 선포하는 그러한 거룩한 언약의 징표로 또 언약의 통로로 그 빛의 빛을 이 세상 가운데, 하늘의 빛을 이 세상으로 투과해서 비추어주는 그러한 언약으로 그렇게 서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무지개는 물론 예슈아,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슈아를 그렇게 뜻하는 것이고, 또 예슈아께서 우리에게 위임해 주신 교회, 그 일곱 금촛대 사이를, 그 일곱 빛의 이 스펙트럼 사이를 이렇게 거니시는 그러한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리스도 예슈아의 몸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선 자들로 하나님께서는 세대와 세대의 연합체인 주님의 공동체를, 우리의 가정을, 또 우리의 교회를 그렇게 무지개와 같이 세워놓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거룩한 동역이 또 이 거룩한 언약의 징표로서의 사명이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고 또 유일한 소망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